그 지난 월요일 아침에 제가 이제 원주민 선교를 떠났잖아요. 선교를 떠나는데 주일날 감기 걸렸거든요. 주일날 감기 걸려가지고 막 해롱해롱. 그래서 지난주에 원래 간증 두 분이 하셔야 되는데 간증을 건너뛰어서 오늘 네 분이 한꺼번에 한 거예요. 그런데 약을 먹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집사람한테 약을 좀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약을 딱 챙겨주고 이제 먹고 커피몬스터에서 이제 커피 한 잔 하고 가려고 딱 들렀는데 엄청나게 미안한 얼굴로 집사람이 저를 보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감기약이 어, 나이트타임용을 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지러워 죽겠는 거예요. 막 졸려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분이 요즘에 갱년기로 몸이 힘, 힘드니까 어, 이렇게 힘들 바에는 니네도 다 같이 죽자, 우리 온 가족 다 같이 죽자, 뭐 이런 생각으로 그냥 나한테 약을 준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호텔 체크인을 해야 되거든요. 제 이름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두 시까지 가야 되니까 저는 뭐 중간에 잘 수도 없어요. 제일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막 졸음을 막 참으면서 다행히 갔다 왔어요. 아, 다행이죠. 그죠? 근데 막, 어, 엄청 힘들더라고요. 막 몸이 막 경직되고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어요. 근데 더 재밌는 일이 하나 더 있었는데, 화, 저희가 그 스타인 밸리라고 리튼 지역에 공립학교가 하나 있어요. 원주민만 다닐 수 있는 한 이백 명, 이백 명이 채, 채 안 되고 한 백오십? 다 합치면. 근데 이제 여름이라서 이 삼 학기제거든요. 여기는 여름방학이 우리 밴쿠버 비씨주 안에서 여름방학이 참 희한하게 <laughs> 돌아가는, 그러니까 우리는 방학인데도 고등학교가 방학인데도 거긴 방학이 아닌 거예요. 근데 피이, 체육시간 들어봤죠? 피이, 그죠? 체육시간을 저희한테 할애를 준 거예요. 그래서 체육시간 동안에 너희가 마음대로 해라. 그래서 체육시간 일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체육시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체육시간을 저희가 맡아가지고 태권도 이제 캠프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팔목에다가 팔찌를 이렇게 복음 팔찌라고 있어요. 금색, 뭐 검은색, 뭐 이런 복음 팔찌를 차고 다니면서 이제 태권도 하다가 애들이 여기에 관심을 보이면 설명을 해주면서 이게 뭔지 알아? 하면서 이제 복음을 뭐 한 이십 초 안에 설명을 간단하게 해주고 이거 팔찌를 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전도를 하는데 태권도 담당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담당자가 너무 힘들었는지 이제 그 담당하시는 분이 어, 목사님들은 날, 날로 먹는 것 같고 본인은 이제 막 다섯 시간씩 태권도 캠프를 하면서 힘든 것 같으니 힘든다고 느끼셨나 봐요. 마치 우리 종업원들이 사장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투자한 걸로 뽕을 뽑고, 어, 모든 노동력을 착취해서 자기는 잘 먹고 잘 사나 보다 이렇게 착각하는, 그죠? 착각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 직원들이. 이런 직원을 뭐라 그러죠? 세 글자로?
모질이, 모질이. 그죠? 이런 모질이 직원들이 있는데 <laughs> 그것처럼 힘든 거, 힘, 자기가 막 힘드니까 이제 목사님들은 막 걸어 다니고 막 이러니까는 구경 다니고 이러는 줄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 보이는 목사님들한테 하소연을 하다가 막 급기야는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목사님들 난 힘들어 죽겠어요. 아, 뭐 열심히 하는데 뭐 목사님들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막 다섯 시간씩 중노동하고 있는데 목사님들은 아무것도 안 한다 이렇게 느낀 거죠. 거기 목회자가 한 다섯 명, 여섯 명 있었거든요. 네, 그렇게 느끼면서 이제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급기야 이제 목요일 날 절개까지 <laughs> 실수를 한 거예요. 딱 오시더니만 근데 목사님은 하시는 일이 뭐예요? 이제 롤이 뭐냐 이거죠. 그죠? 하는 일이 뭐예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일 많죠. 일단은 제가 회계를 맡았거든요. 회계가 못 가서 이번에 돈을 맡았기 때문에 이제 복대를 이렇게 계속 메고 다녔어야 됐어요. 회계가 하는 일은 뭔지 알죠? 돈을 반드시 자기 몸에 지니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빨리빨리 꺼내줘야 돼요. 영수증 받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어, 또 제가 체크인도 하고 timekeeper라고요. 시간 딱딱딱 맞춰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빨리 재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목사님들이 말이 많아요. 그죠? 설교를 십오 분만 시키는데 막 사십 분씩 해요. 이런 목사님 뭐라 그러죠? 세 글자로? 모질이, 모질이. 그죠? 이런 모질이 목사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시간 셀 폰에다가 이제 타임 모래시계를 딱 해가지고 십오 분 넘으면 이제 막 알람이 울리는 거죠. 그리고 그래도 오 분 넘으면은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요. 그런데도 오 분 넘으면 제가 가서 시스템을 꺼버려요. 어, 확 꺼버려요. 그래야 정신을 차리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그걸 timekeeper로 하는데 지금 이정훈 집사가 와가지고 끌라고 지금 저러고 있어요. 세상에. 저거 뭐야 저거.
만지지도 않았으면서.
<laughs> 그런데 제가 그런 역할을 하면서 짬이 날 때마다 설거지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뭐 점심 같은 거 갖다 주는 걸 전문용어로 뭐라 그러죠? 셔틀 셔틀. 빵 셔틀. <laughs> 그죠? 이런 셔틀 역할 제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빴겠어요. 근데 그 태권도 하는 그 캠프 갔을 때는 제가 바쁜 척 해야 돼요? 널널하게 있어야 돼요? 널널하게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널널하게 다니니까 널널하게 생각했나 봐. 그래서 저한테 물어본 거죠. 목사님 도대체 하시는 일이 뭐예요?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다 할 수 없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왜냐면 감기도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그 얘기를 다 할 수 없죠. 월요일날 또 제가 뭐 먹었다고요? 나이트타임죠. <laughs> 그렇게 모든 일주일 동안 써야 될 에너지를 월요일날 다 쓰고 겨우 버텨가지고 나머지를 쓰고 있으니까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물어봤을 때 그냥 너무 귀찮아가지고요. 그냥 간단하게 필요한 거 요청할 때마다 갖다 주는 셔틀 역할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 중요한 일 하시네요. 이러는데 이게 약간 빈정이 상한 거죠. 아, 중요한 일 하시네요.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거기다 대고 내가 어, 엄청 중요한 일이야 이럴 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사람들 보통 그러잖아요. 아니, 별로 안 중요해요 이러잖아요. 그냥 예의상. 그죠? 엄청난 중요한 일이지만. 아, 별로 안, 중, 안 중요해요 그랬더니 이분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받았나 봐요. 어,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러는 거예요. 별로 안 중요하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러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생각나는 속담이 뭐가 있어요? 하룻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 인간이 나를 모르는 거지. <laughs> 감기 안 걸렸으면 작살났을 텐데 네, 감기의 은혜로 <laughs> 품어줬어요. 아, 뭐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이제 그 스트레스를 어디다가 표출하는 거예요? 주변에 자기 알아달라 이런 거죠. 제가 여러분들도 그랬지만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서요. 사람들이 섬기면서 그 섬김을 티내려고 하는 거 여러분 잘 알아요, 몰라요? 한 방에. 우리는 개, 귀신같이 느끼거든요. 그죠? 그때 기분 나빠요, 기분 좋아요? 섬김을 받으면서도 섬김에 티를 내려 그러잖아요. 그럼 뭔가 기분 나빠요. 안 받고 싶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불의를 보고도 언제나 잘 참기 때문에 꾹 참고 잘 받아요. 받아야지, 그거. 그죠? 어? 근데 그 순간에 그분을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스트레스가, 저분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좀 네거티브적으로 푸는구나. 안 좋게 푸는구나. 여러분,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경직되고요, 딱딱해진대요. 근데 몸만 경직되고 딱딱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도 경직되고 딱딱해진대요. 내가 마음이 경직되고 딱딱해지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가까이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오죠. 그럼 이 스트레스를 풀어내야 되거든요. 그죠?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걸 다 한국, 순수한 한국말로 뭐라 그러죠? 열받는다. 그죠? 아, 열받는다. 근데 이 열이 우리 몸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 열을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다른 열로 해소를 해야 된대요. 받은 열을 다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빨간 열을 받잖아요. 그럼 파란 열로 다시 이거를 풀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파란 열로 풀어내는 걸 뭐라 그러냐면 몸을 일 도 정도, 몸을 일 도 정도, 체온을 일 도 정도 다른 활동을 통해서 높이면 이 빨간 열이, 악한 열이 풀린대요. 그, 그게 이제 그, 딱 그렇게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주로 이제 어떻게 풀어요, 운동을? 운동을 하잖아요. 그죠? 운동을 하면 몸에 체온이 올라가잖아요. 활, 그 파란 열이라고 예를 들자면 그 파란 열이 운동하면 막 솟아나서 빨간 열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풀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이 운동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그리고 운동하고, 운동할 시간도 없지만 운동할 에너지도 없죠. 왜? 직장에서 열심히, 너무 일을 열심히 했잖아요. 여덟 시간씩 하잖아요. 뭐 일만 해요. 뭐 공부도 하죠. 자금 달라고. 그죠? 연애도 해야 되죠. 뭐 직, 가정이 있는 사람은 가족도 돌봐야 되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러면 이거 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죠. 술과 담배죠. 그죠? 체온을 다른 방법으로 올려야 되는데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일단 술과 담배로 체온을 올리는 거예요.
담배를 피면은요, 혈관이 확장이 된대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잘, 잘 되면서 이완이 되면서 몸에 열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풀리죠. 그죠? 그래서 다, 담배를 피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면서 허파도 같이 풀려요. 그래서 폐암에 걸려 뒤져요. 어, 스트레스는 풀었는데 폐암 걸려 뒤져요. 그러니까 이제 아, 담배는 그렇게 나쁘구나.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다시 선택하는 게 뭐예요? 술이죠. 술은. 그죠? 술을 먹으면 술이, 술 한 잔, 여러분 소주 한 잔 쫙 마시면 그죠? 응? 코케니 한 잔 꼴깍꼴깍 시원 뒤지지 뒤져. 그죠? 스트레스가 막 녹아요. 막 몸에, 온몸에 스트레스가 막 술 한 잔이 쫙 녹는 것 같아. 근데 스트레스는 녹는데 간도 같이 녹아요. 그래서 간암 걸려 뒤져요. 그죠? 그러니까 담배하고 술을 먹으면 스트레스는 풀고 녹일 수 있는데 음, 부작용이 뭐예요? 음, 암 걸려 뒤져요. <laughs> 그죠? 내가 감기 기운이 아직도 있어가지고 암 걸려 뒤져요. 그러니까 술과 담배로 외부적인 걸로 이제 체온을 올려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너무 부작용이 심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다른 방법이 영적인 방법이 있거든요. 영적인 방법이란 뭐냐? 말로 푸는 건데요. 말로. 어떤 사람은 밖으로 말로 푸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안으로 말로 푸는 사람이 있어요. 스트레스를. 밖으로 표현해서 말로 푸는 사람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태권도 팀장처럼 막 푸는 거죠. 그러면 푸는 건 좋아요. 풀어 제끼는 건 좋은데 문제는 막 하소연하면 여러분 진짜 스트레스 풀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내가 막 하소연해서 나는 스트레스 풀었는데 주변 사람들은 뒤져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 푼 사람은요, 암에도 안 걸려요. 왜? 암에 걸릴 리가 없죠. 다 뭐 지 든 생각대로 뚫린 입으로 그냥 다 얘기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오지게 오래, 사, 오래 살아요. 뒤지지도 않아요. 아, 정말. 그죠? 진짜 오지게 오래 살아. 근데 문제는 뭐예요? 주변 사람들이 다 뒤져. <laughs> 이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너무 피곤해. 반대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안으로 말, 자기한테 막 계속 말을 해서 이제 풀어내요. 근데 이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쵸? 자기, 그리고 너무 이게 이겨내기 너무 힘들어. 자기한테 말하는 하는 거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은 주, 자기가 암에 걸려 뒤져. <laughs> 잘못하면. 어떻게 되든 뭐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밖에, 밖으로 푸는 사람은, 밖으로 말해서 푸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암에 걸리거나 주변 사람들을 빛나는 인격으로 만들어주죠. 참게 만들어줘서. 그죠? 근데 안으로 푸는 사람은 이게 실패할 경우에 자기가 암에 걸려서 뒤져요. 근데 성공하면 정말 어떻게 돼요? 빛나는 인격이 되죠. 왜 진주가 진주가 이렇게 뭐, 뭐 다른 학설도 있어요. 요즘에 진주가 뭐 다르게 만들어졌다. 요즘에 그런 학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학설은 진주에 상처가 입으면 모래 같은 게 들어가 상, 상처가 입으면 그걸 자꾸 싸고 싸고 싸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아름다운 보석으로 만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진주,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학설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알고 있는 학설인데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격이 밖으로 막 표출해버리는 것보다, 뱉어내는 것보다 안으로 얘기하면 내 인격이 이제 진주처럼 성숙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서 야 이놈 자식들아 니네 다 뒤졌어! 이러셨어요? 아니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주여 이 죄를 저들의, 엄청나죠. 예수님은 안으로 품고 이거를 승화시킨 분이에요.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밖으로 막 표출하면서 자기는 암에 안 걸리는데 오지게 오래 사는데 주변 사람들은 다 뒤져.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 안으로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인들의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서 오늘 잠깐 나와 있어요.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첫 번째 절에 뭐라 했냐면, 니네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은 니네가 잘못했잖아. 그건 고난이 아니야. 고생이지. 니네가 잘못했으니까. 그죠? 지가 잘못해서 잘못된 선택으로 해가지고 사는 거를 sacrifice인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되죠. 그건 agony예요. 그죠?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네가 잘못 안 했는데 생기는 다가오는 고난이 있어요. 잘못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다가오는 고난이 있거든요. 그, 그 sacrifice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까지 하, 하던 그 선을 계속 행하면서 선하게 살면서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요, 사람한테 sharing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sharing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불평불만이 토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얘기하기 전에 먼저 누구한테 얘기하는 게 좋냐? 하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람에게 얘기하는 것을 하나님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모든 불평불만을 사람에게, 사람에게 얘기하는 걸 원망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은. 희한하죠. 근데 희한하게도 하나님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해서 하나님한테 얘기하면 원망 같잖아요. 그걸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기도라고 얘기해요. 똑같은 건데요. 사람한테 얘기하잖아요. 그걸 불평, 원망이라고 definition을 했어요. define 했어요, 성경은. 똑같은 표현을 하나님께 얘기했을 때는요, 그걸 기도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시편의 기자들이 원수의 이빨을 뽑아주세요. 강냉이 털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다윗이. 주여 원수들의 이를 꺾어주시고, 그게 그거잖아요. 그죠? 원수들의 강냉이를 뽑아주시고 <laughs> 막 이거잖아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근데 그거를 불평, 불평이시라고 해요?
다윗의 탄원시라고 해요. 그죠? 다윗의 원망시라고 해요? 아니요. 탄원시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쏟아놓는 거예요. 그걸 기도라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면 스트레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풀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일러 바쳐요. 하나님, 지난주에 부름이가 저한테 뭐라고 했어요? 그 싸가지 없는 새끼. 강냉이 털어주세요. <laughs> 이렇게 사람한테 얘기하면 그게 뭐라고요? 불평불만이라고요. 근데 하나님께 얘기하면 기도가 된다고요. 근데 진짜 하나님이 그럼 강냉이 털어요? 아니에요. 그 마음을 아시면서 선으로 인도하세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인격이 돼요? 빛나는 인격이 돼요. 여러분, 불평불만 있을 때, 고난 겪을 때, 아니면 애매하게 뭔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막 분노하면서 화를 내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빨간 불만 자꾸 쌓이는 거예요. 빨간 것만. 근데 그걸 하나님께 다가가, 가져가서 하나님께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정말 답답해 죽겠어요. 하나님 억울해 죽겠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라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얘기하는 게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큰 방법이에요. 그렇게 푼 다음에 사람한테, 그런 푼 사람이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요, 부드러워져요. 이미 해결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원망이 아니라 그때는 뭐가 돼요? 말 그대로 sharing이 돼요. 나눔이 돼요. 그러면 나도 암 안 걸리고 듣는 사람도 암에 안 걸려요. 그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어떻게 스트레스를 풀어왔어요? 운동으로? 좋죠. 운동하면. 그죠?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풀어왔어요? 술, 담배로? 폐암 걸려 뒤져요. 간암 걸려 뒤져요. <laughs> 스트레스는 풀리는 것 같지만 뒤진다고. 뭐, 뭐 이래저래 뒤질 건데 어차피 뭐 그렇게 죽나 뭐 상관없어요. 그러면 뭐 계속 뭐 피세요. 계속 마시고. 괜찮아요. <laughs> 근데 제가 만약에 장례식장에서 이 인간은 간암으로 뒤지셨습니다. 이렇게 간증 안 하게 <laughs> 이 인간은 폐암으로 뒤지셨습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물론 우리는 누구나 다 암에 걸려 죽어요. 진짜로 암에 걸려 죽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암에 걸려 죽거나 암에 걸리기 전에 죽거나. 어, 어차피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죽는데 암 때문에 죽는 건데요. 근데 이왕이면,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어, 정말 근본적인 이유가, 근, 근본적인 이유가 저 인간은 정말 어, 세상 사람들에게 암을 퍼뜨리다가 죽었어. <laughs> 이런 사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고 정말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저 사람 만나면 기분 너무 좋고 뭔가 의논하고 싶고 그런 사람이야. 그런 평가는 우리 예담 사람들이, 예담인들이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어차피 스트레스를 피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스트레스 없는 세상이 올까요? 세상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피하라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how를 안 가르쳐줘요. 왜? how가 없으니까. 스트레스는 바, 아, 피할 수가 없어요. 사실 모든 일에 스트레스는 있어요. 죽을 때까지. 스트레스 어떻게 도망칠 거예요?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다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겨내야죠. 그럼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일러 바치는 거예요. 그게 기도예요. 하나님께 일러 바치면서 하나님께 하소연하면서 하나님께 탄원하면서 그러면서 세, 세상 사람들한테는 나누는 거예요. 그걸. 그게 그리스도인의 스트레스 관리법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사시는 삶을 살아왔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입을 열면 사람들은 도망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입을 열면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와서 함께 나누고 함께 깃들고 함께 기대고 함께 공유할 수 있어요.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어요. 그런 우리 예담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